인생의 품격을 높이는 법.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남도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십팔 년의 유배 생활이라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다산 정약용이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한 가지는 바로 사람의 품격이었습니다. 지난 일 주차에 우리가 무너진 삶을 세우는 법을 배웠다면 이 주차에는 어떻게 하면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귀하게 대접하며 삶의 격을 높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지혜를 만나봅니다. 지금 다산의 품격 수업을 시작합니다. 팔 일차 자존감, 나를 귀하게 만드는 법. 품격의 시작은 자존감입니다. 정약용은 자중지종을 강조했습니다. 스스로를 무겁게 여겨야 남들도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오늘부터 자신에게 비난 대신 격려를 건네십시오. 구 일차 진짜 공부, 삶을 바꾸는 배움. 하지만 마음만 먹는다고 품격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내면을 채우는 진짜 공부가 필요합니다. 단순한 지식의 수집이 아닌 어제보다 나은 행동을 만드는 배움만이 당신의 인격을 완성합니다. 십일 차 처세, 적을 만들지 않는 법. 내면이 채워졌다면 이제 밖으로 향하는 태도를 점검해야 합니다. 똑똑함을 과시하지 말고 남의 단점을 비웃지 마십시오. 부드러움으로 날카로움을 꺾는 것이 진정한 강자의 품격입니다. 십일 일차 관계의 매듭, 사과와 용서. 살다 보면 맺힌 매듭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잘못은 즉시 행동으로 고치고 타인의 실수는 너그럽게 헤아리십시오. 사과와 용서는 결국 상대가 아닌 나 자신의 평화를 위한 길입니다. 십이 일차 감정 조절, 내 마음의 주인 되기. 품격 있는 사람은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분노가 치밀 때 잠시 숨을 고르고 하늘을 보십시오. 감정과 나 사이에 공간을 두는 찰나의 여유가 당신의 품위를 지켜줍니다. 십삼 일차 우정, 진정한 친구를 구별하는 법. 당신의 곁을 누구로 채우느냐가 곧 당신의 품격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잘못을 엄하게 꾸짖어주는 친구를 곁에 두십시오. 그런 벗이 있다면 당신의 인생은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십사 일차 겸손, 낮출수록 높아지는 법. 이 주차의 마지막 지혜는 겸손입니다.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이듯 진정한 고수는 자신을 낮춤으로써 오히려 세상의 존경을 한 몸에 받습니다. 저뿐입니다 라는 말 한마디가 당신을 가장 높은 곳으로 올릴 것입니다. 팔 일차부터 십사 일차까지 우리는 자존감을 세우고 감정을 다스리며 관계를 정돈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품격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조각상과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배운 이 지혜들이 당신의 말과 행동 속에 스며들어 당신이라는 사람의 향기가 더욱 깊어지기를 응원합니다. 다음 삼 주차에는 드디어 많은 분이 기다리신 주제, 다산 정약용이 전하는 부후를 부르는 태도와 마음가짐에 대해 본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평온의 순간.
Moment of Peace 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내일부터 시작되는 삼 주차 수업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